순, 복, 안, 라, 해.
할렐루야, 유년부 친구들, 전도사님이에요. 잘 지내고 있나요? 다들 9월 1일부터 개학이죠? 다음 주부터는 개학을 맞이하여 모세 할아버지 이야기가 끝이 난답니다. 자, 그러니 이번 주 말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우리 10계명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모세 할아버지가 10계명과 두 돌판을 받고 난 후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부터 읽도록 할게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신명기 9장 11절 말씀. 아멘.
자, 지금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두 돌판을 받고 시내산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내산 밑에서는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내려오는 게 늦어지는 것을 보고 백성들은 아론에게 달려가서
아론님, 일어나서 우리를 위한 신을 만들어주세요.
맞아요. 모세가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알아요? 우리를 위한 신을 만들어주세요. 신을 만들어 달라고 아론에게 부탁했어요. 그러자 아론은 금고리들을 나에게 가져와라 하고 모든 백성들의 금고리들을 가져와서 녹여서 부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려라 라고 말이에요. 그러자 다음날 백성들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며 먹고 마시면서 즐겁게 뛰어놀았어요. 하나님께 두 돌판을 받은 모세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구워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내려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경배하는 것을 보고 모세는 화가 나 하나님께서 써주신 그 두 돌판을 들고 던져서 쨍그랑 두 돌판을 깨트렸어요. 그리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가루로 만들어 물에 뿌렸어요. 물에 뿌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시게 하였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편인 사람은 다 저에게로 나아오십시오 라고 말하였어요. 그러자 레위 자손들이 다 모세에게 나아왔어요.
그리하여
그때 이스라엘 백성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했어요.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기 전에 십계명을 미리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만들어 신을 섬겼죠. 유년부 친구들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법과 규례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기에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만 보며 나아가기로 우리 약속하면서 함께 활동하러 가보실까요? 하나, 둘, 짠! 활동할 수 있는 이 강대상 넓은 공간으로 이제 자리를 옮겼어요. 자, 전도사님 여기 뭘 그렸냐면 보이시나요? 황금 송아지를 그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 황금 송아지를 어떻게 할 거냐? 격파할 거예요. 여러분 종이 격파해 보셨나요? 자, 이거를 부모님들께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짝! 전도사님 한번 소매를 걷어서 격파할 거예요. 우리 마음에 새긴 십계명을 생각하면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송아지 때려볼 거예요. <laughs> 짠! 이거 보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할 수 있죠. 친구들, 이렇게 우리의 황금 송아지와 같은 모든 것들 우리 찢어버리는, 부셔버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그러면 다시 돌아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친구들, 우리 모든 우상들 다 격파했나요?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높아졌던 모든 우상들 이제는 우리 안에 없고 친구들 안에 계명을 지키길 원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길 원하는 마음만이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